여러분, 노노의 요정의 꿈을 들어보실래요? 저의 꿈은 저 높은 하늘에 멋지게 나는 거예요.
여러분, 재은이의 꿈은 뭘까요?
너는 이따가 나와.
아잉.
여러분, 예진이의 꿈은 바로 우주 대스타 아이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의 꿈은 아이오아이 언니들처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의 꿈은 바로 웹툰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에요. 여러분, 재은이의 꿈이 궁금하셨죠? <laughs> 오늘 일 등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응원해 주실 거죠? 박수도 많이 쳐줄 거죠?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져라. 슈디비슈바바.
여러분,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주문을 외워봐. 꿈꾸는 그대로 이루어져라. 슈비비 슈바바 드림 걸. 내 꿈은 아니 나는 조종사. 새하얀 구름보다 더 높이 날아 새처럼 날아올라.
슈비 슈바 슈바바.
오늘은 멋진 화가가 될까? 내일은 선생님이 되고 싶은 것. 매일 새로운 꿈들이 이루어지기를.
비밀의 정원 너머 무엇이 또 있을까? I can fly, I can fly, I can fly. 하늘 높이 날아오를 거야. Dream girl, 소원을 말해봐. 주문을 외워봐. 꿈꾸는 그대로 dream girl, dream girl 슈비슈바바. 더 크게 말해봐. 세상에 외쳐봐. 꿈꾸는 그대로 이루어져라. 슈비슈바바. Dream girl.
내 꿈은 실험하는 과학자. 신기한 모든 것을 만들고 싶어. 최고의 발명가야.
슈비 슈바 슈바빠. 오늘은 멋진 가수가 될까? 내일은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걸. 매일 새로운 꿈들이 이루어지기를. 비밀의 정원 너머 무엇이 또 있을까? I can fly, I can fly, I can fly. 하늘 높이 날아오를 거야. Dream girl, 소원을 말해봐. 주문을 외워봐. 꿈꾸는 그대로 dream girl, dream girl 슈비슈바바. 더 크게 말해봐. 세상에 외쳐봐. 꿈꾸는 그대로 이루어져라. 슈비슈바바. 환상의 나라로 전설의 바다로 꿈꾸는 그대로 dream girl, dream girl 슈비슈바바. 희망을 그려봐. 미래를 노래해. 꿈꾸는 그대로 이루어져라. 슈비슈바바. Dream on, Dream on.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어, 너무 잘하죠? 야, 어린데도 떨리지도 않는가 봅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요 그룹 리틀뮤즈에서 유닛으로 활동하고 있는 노래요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야, 여기 서울 어린이대공원의 가장 네, 컨셉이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네. <laughs> 딱 좋은 것 같고, 오늘 참가하게 된 뭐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이유가 있어서?
여기 참가하게 된 계기는요.
저희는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그룹인데요. 어린이 대공원에서 공연을 하니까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사심 없는 이 어린 우리 친구들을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뭔가 좀 뭐 보여줄 수 있는 거 있어요? 뭐 장기 같은 거? 어, 있어요? 아, 가장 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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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친구 어떤 거 보여줄 수 있어요?
트와이스 Cheer Up이요.
아, 그래요? 한번 보여주세요. 뭐 장기가 있으니까.
전화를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는 건 샤샤샤.
감사합니다. <laughs>
차렷 인사.
저희가 현장 투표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네, 그 이상은 안 되니까요. 적당히 해서. 참가번호 몇 번이에요?
육 번이요.
육 번입니다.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노래요정이었습니다.
차렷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